대다수가 체험하지 못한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든 부사관. 육군에서는 이들을 대체불가 부사관이라고 부르는데요. 육군은 지난 삼 일 마흔 명의 대체불가 부사관을 한자리에 모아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조다니엘 중사입니다.
미래 육군을 주도할 분야별 전문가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들은 모두 각 분야에서 그 능력을 인정받은 육군 최고 베테랑 부사관, 일명 대체불가 부사관입니다. 대다수가 체험하지 못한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든 부사관을 초청해 육군 부사관의 방향을 모색하는 워크숍. 분야별 전문가와 인재 육성 차원에서 시작돼 매년 발전을 거듭하는 대체불가 부사관 워크숍이 지난 이천십팔 년 처음으로 시작돼 올해로 세 번째를 맞았습니다.
네, 육군의 부사관 십구 개 병과 오십일 개 특기 중에서 올바르고 유능하며 헌신하는 전사 표상의 부사관들을 선발해서 부사관의 방향성을 제시하고 그들을 통해서 전사 문화를 확산시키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워크숍은 전사표상의 부사관 문화를 확산한 수범 사례를 공유하는 대체불가 부사관 스토리 발표와 참모총장 간담회, 부사관 자부심 향상을 위한 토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참석자들은 직접 준비한 동영상과 발표를 통해 자신의 이야기를 공유하고 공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끝에 반드시 나 자신과 조직의 발전이 존재한다면 넘어지고 깎여도 끝까지 가라. 저는 앞으로도 계속 나아가는 부사관이 될 것입니다. 이상 중사 김영찬 대체불가 스토리 마치겠습니다.
행사를 주관한 남영신 육군 참모총장은 육군 부사관들이 존중받는 문화를 만들어가겠다고 말하며 참석자들에게는 육군 부사관의 비전을 설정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여기 계시는 분들은 이제 대체 불가의 부사관 최고봉에 와 있습니다. 이 자리에 선택받아온 것을 축하드리고 선택의 끝이 아니라 이제부터 후배들과 동기들에게 비전과 방향성을 설정해주는 그런 좋은 시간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행사에 참석한 대체불가 부사관들은 발표와 토의를 이어가며 더 강한 육군 건설의 주역이 될 것을 다짐했습니다.
사전 토의와 워크숍을 통해 육군의 목표인 내일이 더 강한 육군, 내일이 더 좋은 육군을 만들기 위한 부사관의 역할을 함께 고민하고 논의할 수 있었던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초일류 육군 건설을 위한 부사관의 역할과 리더십을 재조명한 행사. 김채식 육군주임원사는 이번 워크숍에서 나온 실천 과제들을 내실 있게 추진해 육군 부사관의 전사와 지휘자, 연결자의 역할을 정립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방뉴스 조다니엘입니다.